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서 덕이 적고 지혜가 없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덕과 지혜를 쌓는 길이야말로 진정한 두려움 없음을 얻는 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공덕은 몸과 마음을 닦아 선을 행하고 지혜는 배움과 실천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공덕 없이 복덕을 얻을 수 없고 복덕 없이 지혜에 도달할 수 없다는 진리를 우리는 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은 겉모습이나 지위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덕과 지혜로부터 우러나오는 평온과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모두가 끊임없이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음으로써 두려움 없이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누는 말씀이 여러분의 수행과 깨달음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그럼 덕이 적고 지혜가 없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어느 산속 깊은 절에 많은 제자를 거느린 현명한 스님이 계셨습니다. 그 스님은 항상 제자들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덕이 적고 지혜가 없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어느 날 한 젊은 제자가 찾아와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수행을 열심히 했고 이제 꽤 많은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이제 저도 사람들을 지도할 수 있을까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이 절의 모든 제자들을 모아 설법을 해보아라. 젊은 제자는 의기양양하게 법당으로 가서 많은 제자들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막상 자리에 서자 마음이 불안하고 머릿속이 하얘지며 말을 제대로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음을 깨닫고 고개를 숙인 채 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스님, 저는 아직 높은 자리에 설 준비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스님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너는 배운 지혜만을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오르려 하였구나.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덕이 함께할 때 빛나는 법이다. 너는 다른 이들을 위해 선을 행하고 겸손하게 마음을 다스리며 공덕을 쌓는 데 힘썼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공부는 열심히 했지만 남을 돕거나 자신을 낮추는 수행은 게을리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스님, 저는 지혜를 얻기 위해 공부했지만 공덕을 쌓는 일에는 소홀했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덕이 적고 지혜가 얕으면 높은 자리에 앉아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 그러나 덕과 지혜가 두터우면 어디서든 두려움 없이 설 수 있느니라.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으며 인과를 올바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수행이다. 그날 이후로 제자는 겸손히 사람들을 돕고 공덕을 쌓는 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다시 법당에 서게 되었을 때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도 깊이 있는 지혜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덕과 지혜는 나무의 뿌리와 같은 것. 뿌리가 깊어야 나무가 하늘을 향해 곧게 자랄 수 있다. 옛날 인도의 한 산속 사원에는 뛰어난 지혜로 많은 제자들을 이끄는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다음과 같은 말을 강조했습니다. 덕이 적고 지혜가 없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덕과 지혜는 한 몸과 같으니 이를 닦고 쌓지 않으면 결국 그 자리에 걸맞지 않은 두려움이 생긴다. 많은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듣고 수행을 했지만 어떤 이들은 지혜만을 구하고 또 어떤 이들은 선행만을 행하느라 균형을 잃기도 했습니다. 스승은 이를 바로잡기 위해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마을에 큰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기도를 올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시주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시주를 할 때마다 내심 자랑스러워하며 사람들에게 자신의 선행을 과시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돕고 있어. 얼마나 훌륭한 공덕을 쌓고 있는지 모를 일이요. 어느 날 마을에 큰 가뭄이 들자 그는 모든 사람들을 돕기 위해 식량을 나누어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왜 아무도 오지 않는 것이냐? 부자는 분노하며 외쳤습니다. 한 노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의 선행은 많은 사람을 돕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명성을 높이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공덕은 겸손 속에서 자라나야 비로소 참된 덕이 되지요. 그때 부자는 깨달았습니다.
공덕을 쌓는다는 것은 단순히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교만을 없애고 진정으로 타인을 돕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요. 또한 그 마을에는 학문을 깊이 연구하는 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책을 많이 읽고 지혜로운 가르침을 설파했지만 자신만의 지혜에 빠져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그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 땅을 어떻게 갈아야 더 많은 곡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현자는 자신만의 논리로 대답했습니다. 책에 따르면 이 땅은 충분히 기름지니 그저 물만 잘 대면 될 것이다. 농부는 머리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이 땅은 바위가 많아 물이 잘 스며들지 않습니다. 제가 농사를 지으며 배운 것은 땅을 잘 다스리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현자는 자신의 지혜가 경험과 실천 없이 지식에만 치우쳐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지혜란 배움과 실천이 함께 이루어져야 완성된다는 사실을요. 시간이 흐른 뒤 부자와 현자는 모두 수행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부자는 겸손하게 사람들을 돕는 일을 계속하며 진정한 공덕을 쌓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현자는 자신의 지혜를 남에게 나누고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둘은 함께 수행하며 서로를 돕고 배워갔습니다. 부자는 현자에게서 참된 지혜를 배웠고, 현자는 부자에게서 선을 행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마침내 두 사람은 공덕과 지혜가 서로를 돕고 자라나게 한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덕이 지혜를 키우고 지혜가 공덕을 다듬어 더욱 큰 선을 이루게 한다는 사실을요. 그들은 어느 날 스승을 찾아가 자신들의 깨달음을 나누었습니다. 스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덕과 지혜는 서로를 돕는 두 날개와 같다. 둘이 함께하지 않으면 제대로 날 수 없으니라. 이제 너희는 두려움 없이 높은 자리에서도 진리를 전할 수 있을 것이다. 이후 부자와 현자는 겸손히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으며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먼 훗날까지 전해졌다고 합니다. 공덕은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맑게 하는 연습이다. 지혜는 배움에서 시작되지만 실천에서 완성된다.
겸손 없는 공덕은 공허하며 자비 없는 지혜는 차갑다. 높은 자리에 오른 이는 더 낮은 곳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 공덕을 쌓을 때는 타인의 눈이 아닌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라. 진정한 지혜는 듣는 데서 시작되고 나누는 데서 깊어진다. 덕은 마음을 맑히고 지혜는 어둠을 밝힌다. 타인을 돕는 일은 자신을 돕는 일과 다르지 않다. 지혜는 지식이 아닌 깨달음에서 비롯된다. 덕을 쌓지 않은 지혜는 바람 앞의 등불과 같다. 지혜의 눈으로 보면 공덕은 물질을 넘어 마음으로 이어진다. 겸손한 공덕은 뿌리가 깊고 열린 지혜는 가지가 넓다. 두려움 없는 자는 공덕과 지혜를 모두 닦아 얻은 자이다. 덕이 없는 지혜는 고립을 낳고 지혜 없는 덕은 방황을 낳는다. 공덕과 지혜는 두 날개와 같아 함께해야 하늘로 오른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는 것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길임을 가르치셨습니다. 공덕은 선행을 통해 쌓이며 지혜는 수행과 깨달음으로 얻어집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닦을 때 수행자는 온전한 평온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공덕이란 마음으로 선을 행하고 타인을 돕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공덕을 쌓는 방법은 크고 작은 선행을 꾸준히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남에게 베풀고 타인을 돕는 행위뿐 아니라 마음의 오염을 없애고 바른 길을 걷는 것 역시 공덕을 쌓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공덕은 보답을 바라지 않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공덕을 베풀었으면서도 그 공덕을 내세우거나 자랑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그 공덕은 곧 사라져버립니다. 지혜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진리를 깨닫고 그 깨달음을 실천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수행자는 참선, 경전 공부, 그리고 바른 마음가짐을 통해 지혜를 닦습니다. 특히 부처님께서는 지관의 수행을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여 망상을 멈추고 모든 존재의 참된 본성을 통찰하는 것을 통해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공덕과 지혜는 서로를 완성시키는 관계입니다. 공덕은 마음을 정화하고 지혜는 진리를 꿰뚫게 합니다. 공덕을 통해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고 선행을 쌓아 마음의 자비심을 기르면 지혜의 꽃이 더욱 활짝 피어납니다.
반대로 지혜를 통해 모든 것을 통찰할 때 공덕을 쌓는 방법 또한 더욱 완전해집니다. 두려움이 없는 상태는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가창에서 살았던 이씨 부자와 그의 어머니 이야기는 인과 응보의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씨 부자의 어머니는 인색하고 인정 없는 사람으로 자신의 감나무에서 떨어진 감조차 남에게 나누지 않으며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챙겼습니다. 결국 그녀가 세상을 떠나고 감나무 아래에 임시로 묻혔을 때 그녀의 인색함이 뱀의 모습으로 나타나 집안을 괴롭혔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 일화는 악업의 결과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인과 응보의 진리를 보여줍니다. 악을 행하고도 그 결과를 피할 수 있는 이는 없습니다. 반대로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는 이는 반드시 그 복덕을 얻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공덕을 쌓고 지혜를 닦음으로써 두려움 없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두려움 없는 삶이란 공덕을 통해 마음이 밝아지고 지혜를 통해 진리를 깨닫는 상태입니다. 공덕과 지혜가 함께할 때 수행자는 대중 속에서도 두려움 없이 진리를 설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경지에 이르기 위해 우리는 늘 선을 행하고 진리를 배우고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공덕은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밝히는 것이다. 지혜는 얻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다. 모든 답은 이미 마음속에 있다. 베풀되 보답을 바라지 말라. 그것이 참된 공덕의 길이다. 공덕은 강물과 같아 흐를수록 맑아지고 넓어진다. 지혜를 쌓음은 고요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는 일이다. 선행을 베풀 때는 손이 아닌 마음으로 베풀라. 지혜 없는 공덕은 그늘진 등불과 같고 공덕 없는 지혜는 메마른 강과 같다. 공덕은 외면에 있지 않고 순수한 마음에서 자란다. 지혜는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며 공덕은 길을 여는 손이다. 공덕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을 위한 길이다. 지혜는 경험을 통해 자라며 공덕은 마음을 통해 깊어진다. 남을 돕는 자는 스스로를 돕고 남을 해치는 자는 스스로를 해친다. 참된 공덕은 무심히 행하고 참된 지혜는 무심히 깨닫는다.
공덕과 지혜는 나무와 꽃처럼 함께 자라야 열매를 맺는다. 지혜를 얻기 위해선 자신을 내려놓고 공덕을 쌓기 위해선 남을 품어야 한다. 옛날 깊은 산속의 한 사원에 두 명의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선덕이라 불리는 이로 언제나 남을 돕고 베푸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른 한 명은 선혜라 불리는 이로 깊은 명상과 경전 공부에만 몰두하며 지혜를 닦는 데 힘썼습니다. 시간이 흘러 두 수행자는 각기 다른 길에서 큰 성취를 이루었지만 서로의 부족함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선덕은 많은 사람을 돕고도 마음속의 번뇌를 이기지 못했고, 선혜는 깊은 지혜를 얻었으나 세상과 단절된 고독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두 수행자는 서로의 길을 배우기 위해 함께 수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선덕은 명상과 경전 공부를 배우며 내면의 깨달음을 얻었고, 선혜는 사람들을 돕고 공덕을 쌓으며 마음의 자비를 넓혔습니다. 시간이 지나 둘은 완전한 공덕과 지혜를 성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어느 자리에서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으며 모든 중생에게 두려움 없는 안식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공덕은 사람들을 밝게 하고 지혜는 마음을 밝게 하며 이 둘이 함께할 때 참된 수행의 완성을 이루게 된다. 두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공덕과 지혜의 길을 끊임없이 이어갔습니다. 결국 그들의 이름은 후대의 선덕보살과 선혜보살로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공덕과 지혜는 서로를 완성시키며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리를 이루게 합니다. 공덕은 맑은 물, 모든 일을 적시며 지혜는 밝은 등불, 어둠을 물리친다. 남을 돕는 손길에 덕이 자라나고 깊이 보는 눈에 참뜻이 드러난다. 작은 선행이 모여 큰 강을 이루고 고요한 명상이 깊은 바다를 만든다. 공덕이 없으면 뿌리 없는 꽃이요, 지혜가 없으면 길 잃은 새와 같네. 선한 마음으로 베풀며 지혜를 닦을 때 두려움은 연기처럼 사라지리라. 거칠에만 남은 대나무는 속이 비어 있건만 금광 같은 진리는 안팎이 빛나네.
덕이 없는 자리엔 외로움만 남고 지혜 없는 길엔 방황만 있을 뿐. 공덕과 지혜를 함께 이루어 높은 자리에서도 흔들림 없으리라. 부처님 말씀 따라 마음을 닦고 온갖 선을 행하며 지혜를 키우리. 언젠가 두려움 없는 그 자리에서 진리의 꽃을 피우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